충료복 공장에서 칠천삼백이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많이 썼다는 증거가 있죠. 이게 왜 이런 현상이 나왔냐면요, 여기를 자주 열었다는 겁니다. 밀린 흔적이에요. 열고 닫아서 표면이 닳았어요. 그리고 여기는 보면은 못자국이에요. 이렇게 이송 중간에 넓은 보조판을 고정시키느라고 못을 박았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판 상태는 아주 좋은데 이 못자국 때문에 이 판을 교환하는 거는 환경이라든지 기계 요금 인상에 대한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가 판은 교환을 하지 않고 페인팅을 잘 할 겁니다. 쓴 지는 한 삼, 사 년 정도 됐어요. 네, 기계 전체적인 상태는 상당히 양호하고요. 도매 부분에서의 소리도 상당히 빠른 도매를 제가 주고 있는데도 굉장히 소리도 좋고 안정적이고요. 차절도 깔끔하게 되고 있고요. 전체적인 기능 부분에서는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고요. 조작상자에 어디 하나 훼손된 데는 없어요. 이렇게 먼지 탄 거는 저희가 한 번 더 청소 작업을 할 거고요. 그리고 제일 이제 흔적이 나는 부분이 실이 올라와서 내려와서 여기에 닿는 부분이에요. 누르끼리 한 부분이 보이실 텐데 여러 컬러의 실이 지나간 흔적입니다. 지금 안쪽도 보실 텐데요. 기름이 호스에 다 차 있는 상태고요. 볼트에 고장이 나서 만진 흔적은 없습니다. 이 브라더 칠천삼백의 가격은 백칠만 원입니다. 고맙습니다.